스마트 홈, Display name auto 설정, Fulfillment URL 설정. 이와 같이 ID, secret, 유알엘을 설정해 줍니다. Function에서 cmd 실행합니다. Firebase login, firebase use 주소를 순서대로 적습니다.
뭐야? 그리고
Firebase deploy, 기본 소스 파일에서 host us 와이파이를 수정하였습니다. 로봇 동작할 수 있게 구문을 넣어 주었습니다. 스마트홈에서 루틴에 들어갑니다. 귀가에서 명령어를 앞으로 가로 저장합니다. 출근에서 정지해로 저장해줍니다.
앞으로 가. 정지해.
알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불 켜줘.
네, 알겠습니다. 조명 두 개의 전원을 켭니다.
불 꺼줘.
네, 알겠습니다. 조명 두 개의 전원을 켭니다.
불 꺼줘.
알겠습니다. 조명 두 개의 전원을 켭니다.
앞으로 가.
안녕하세요. 잘 다녀오셨어요?
정지해.
네, 출발할까요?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불 켜줘.
네, 알겠습니다. 조명 두 개의 전원을 켭니다.
불 꺼줘.
알겠습니다. 조명 두 개의 전원을 끕니다.
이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